안녕하세요. 아이언페이스입니다. 이제 오월의 마지막 날 그리고 유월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연준의 빅 스텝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러시아 전쟁에 대한 제재로 이유 연합 이십칠 개국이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금지한다는 결정으로 인해서 또다시 원유가가 급등하게 되면서 다시 불안한 유월을 맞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오월 마지막 날 바이든과 파월의 만남에도 불구하고 유럽발 인플레 리스크가 다시 커지게 되면서 미국의 주식시장은 다시 하락을 하였고 잠시 저점에서 반등하던 암호화폐 시장도 조금 주춤한 모양새입니다. 결국 암호화폐가 시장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기존 경제 시스템과 연동된 금융상품과 별개의 상품으로 새롭게 탄생되어야 하는데 과연 그런 이상적인 암호화폐가 세상에 가능할 것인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를 결정할 최근 주요 뉴스들과 함께 유월을 맞이하면서 더욱더 기대가 커지고 있는 파이 네트워크의 현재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월 이십구일 암호화폐 시장에는 상당히 큰 뉴스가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국제송금업체인 미국의 머니그램의 씨이오 알렉스 홈즈가 기존 리플과 협업해오던 국제송금 기반 파트너십을 스텔라와 함께하는 것으로 공식 발표된 것입니다. 이미 지난번 저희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텔라는 미국 씨비디씨 개발 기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고 그와는 별도로 머니그램과의 파트너십도 올해 일월 밝힌 바 있는데 이번에 공식적으로 보도된 것입니다. 사모펀드 매디슨 디어본에 의해서 십팔억 달러에 합병된 머니그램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약 십삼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만큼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은행보다 더 편리하고 빠른 송금 수단을 위해서 기꺼이 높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렉스 홈즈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와 법정화폐는 실제로 충분히 호환되지 않고 있으며 우리는 암호화폐와 법정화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머니그램을 통해서 세계 송금 수단으로 자리 잡기 위해 약 오천만 불의 지분 투자를 진행한 바 있었지만 미국 내 에스이씨와의 소송 등의 이유로 양사는 이천이십일 년 그 파트너십을 중단하게 되었고 스텔라가 그 자리를 물려받게 된 것입니다. 스텔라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송금 플랫폼이 머니그램에 의해서 재탄생된다면 향후 스텔라 블록체인 디지털 지갑 사용자들은 자신의 보유 자산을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로 전환이 가능하고 머니그램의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현금화도 가능하게 됩니다. 기존 리플 파트너십이 스텔라로 전환된 것이고 이렇게 스텔라 기반 프로토콜이 미래에 미국의 씨비디씨 기반이 될 수도 있다고 판단되는 유에스디씨와 스텔라의 연동 또한 스텔라 프로토콜 자체의 우수성과 사용자들의 인식에 상당한 파급력이 예상됩니다. 물론 아직은 쉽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현재로서는 파이 네트워크의 프로토콜이 스텔라 재단과의 연합이 지속적으로 가능하다면 파이 지갑 또한 유에스디씨와의 협력을 통해서 더 쉽게 일상화폐로서 자리 잡는데 안정적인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언젠가는 파이 지갑이 기존 암호화폐들과의 전환이 가능하기도 전에 유에스디씨라는 파이의 환매 창구가 먼저 미국 내에서도 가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월 테라 사태 이후에 테라 연동 유에스디 코인의 달러 pegging 실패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이 다시 부각되기 시작하면서 예상대로 지불 준비금에 대한 정확한 정보 공개를 거부한 채 에스이씨와 소송 국면까지 예상되고 있는 유에스 테더에 대한 시장 변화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테더는 테라 사태 이후에 공급량이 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드는 칠십오억 달러 수준으로 하락하게 되었고 같은 기간에 유에스디씨는 약 이억 육천만 달러가 증가하기도 하였습니다. 한때 테더는 pegging 압력이 지속되면서 영 점 구오 불 수준 이하로 하락하기도 하면서 시장에 큰 긴장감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른바 테라 사태를 암호화폐발 리만 브라더스 사건으로 치부하는 이야기들이 나돌게 되면서 오월 중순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폭락을 이끌게 된 주요 이슈이기도 합니다. 테더 측은 시장 위험이 커지자 곧바로 오월 십팔일 감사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삼월 삼십일일 기준 테더 지급준비금 총 팔백이십억 달러, 약 백사조 원 중에 팔십육 퍼센트가 현금과 현금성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고 기타 회사채와 담보대출, 암호화폐를 보유 중이라고 밝히면서 지급준비금 중에 기업어음을 약 십삼 퍼센트가량 축소한 것으로 밝혔고 다음 분기까지 추가로 기업어음 규모를 약 십칠 퍼센트 축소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 요인 축소로 테더의 유동성과 안정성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 시장은 다시 표면적으로 안정화가 되었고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건은 인플레와 이자율 상승에 따른 포트폴리오 변동성으로 파악되기는 하지만 여전히 암호화폐가 하나의 금융상품으로 인식된 현재 상황은 향후 여타 금융시장과의 커플링 현상이 지속될 것으로 파악됩니다. 현재 중남미 엘살바도르와 아프리카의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선언한 바 있는데 향후 이러한 변화의 바람이 더 거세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최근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중남미의 아르헨티나 역시 이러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페소가치 하락으로 촉발된 슈퍼 인플레이션으로 현재 아르헨티나의 인플레이션은 약 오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고 이것은 페소가치 하락으로 구매력이 상실된 전체 인구 삼십칠 퍼센트가량이 극빈층으로 전락한 상황이고 아르헨티나는 중앙은행이 모든 금융기관에 디지털 자산 운영금지를 발표하였지만 여전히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도가 더 높아지는 추세이고 암호화폐 수용률은 약 십이 퍼센트로 주변 남미 국가보다 훨씬 높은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저의 컨텐츠에서 아르헨티나 상업은행 방코 갈라시아의 비트코인 결제 계좌 운영 계획도 발표 삼 일 만에 중앙은행에 의해서 금지되었고 이것은 추가로 아이엠에프의 지원을 받아야 할 아르헨티나 정부가 어쩔 수 없는 선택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아르헨티나 대통령은 지난해 인터뷰에서 암호화폐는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다고 말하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말한 것을 보면 아마도 현재로서는 비트코인 외에 다른 대안은 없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르헨티나는 자국 화폐 변동성이 큰 경험을 통해서 유에스디씨 등의 스테이블 코인이 크게 선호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뉴스에 따르면 브라질과 통가 등이 법정화폐 도입에 추가로 속도를 내고 있는데 아우레오 리베이로 브라질 연방 하원 의원은 브라질인들이 조만간에 비트코인으로 집과 자동차를 사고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를 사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다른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우리나라의 화폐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전 세계에서 펼쳐진 인플레 공포로 인해서 자국 화폐의 구매력을 상실한 개도국과 후진국들은 기존 경제 시스템이 여전히 지적하고 있는 변동성이라고 하는 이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대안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밖에 없다는 것이 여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경제가 이렇게 혼란 속으로 들어가는 가운데 과연 현재의 기존 시스템을 답습할 수가 있을까요? 분명히 엄청난 규모의 큰 변화의 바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요 뉴스 마지막은 테라 이 점 영의 부활입니다. 오월 암호화폐 시장을 크게 흔들었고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테라 뉴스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테라폼 랩스가 수많은 기존 루나 보유 고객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국 테라 이 점 영이라는 새로운 플랫폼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이렇게 강행한 이유에 대해서 의견들이 많지만 고래 고객들과 기관들의 탈출용 속임수라는 비난이 가장 크고 이것은 결국 향후 법정 소송을 대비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테라 이 점 영 플랫폼을 런칭한 후 기존 루나는 루나 클래식으로 그리고 유에스티 보유자들에게 airdrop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최초 영 점 오 불 수준으로 상장이 되었고 몇 분 후에 약 삼십 불까지 폭등한 후에 곧바로 팔십팔 퍼센트가 하락한 삼 불 수준으로 하락을 하였고 현재는 구 불 수준대로 다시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기존 투자자들의 손실 복구를 위한 투기가 다시 재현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한국 투자자의 경우 약 이십팔만 명이 넘는 투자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대부분 airdrop을 진행하였을 것으로 추산되고 사회적인 시각 때문인지 한국 거래소들은 테라 이 점 영의 신규 상장은 지원하지 않으면서 기존 투자자들의 airdrop만을 지원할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트위터 등의 에스엔에스에서는 루나와 loser를 결합한 loser coin이라는 밈이 생길 정도로 암호화폐 산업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듯합니다. 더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유월을 맞이하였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 합의 가격 캠페인이 진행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난주 코어팀 발표에 의하면 전세계 약 백이십 개 국가에서 삼만 구천 명의 validator를 확보하게 되었다는 구체적인 케이와이씨 관련 숫자가 처음으로 제시된 바 있습니다. 이들이 일 인당 하루 삼십 명 정도를 검증한다고 해도 유월 말 파이투데이 이전까지는 약 삼천오백만 명 검증이 가능한 수준이 될 것입니다. 물론 매일매일 검증인들이 추가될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mass 케이와이씨는 파이 채굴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수준보다 이제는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를 뒷받침하는 니콜라스 박사가 개발자들과의 채팅에서도 공식적으로 검증인들의 숫자를 크게 늘리는 것으로 확인해줌에 따라서 파이 네트워크의 케이와이씨는 유월 중에는 상당히 큰 진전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가오는 유월 말 파이투데이에서는 케이와이씨에 대한 전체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이 있을 것으로 기대해보면서 코어팀의 직접 개발 앱과 해커톤 수상작 외에도 추가적인 앱 개발에 대한 플랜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무엇보다 기존 해커톤 앱 개발자들도 유월 말 이후에는 파이의 결제 시스템과의 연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파이 합의 가격 도출에 대한 각 국가별 커뮤니티들의 움직임들이 큰 의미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현재 진행 중인 파이 합의 가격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간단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파이 네트워크가 추구하는 피투피의 의미입니다. 현재 많은 pioneer들이 갖고 계시는 선입견은 파이는 초기 합의 가격이 도출되고 거래소에 상장하거나 탈중앙화 앱 연동을 통해서 파이를 기존 화폐로 바꾸려는 매도자만 존재한다는 생각이 그것입니다. 파이의 피투피는 개인 대 개인 거래가 아닌 상품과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는 결제입니다. 초기에 화폐로 바꿀 수 없는 폐쇄 mainnet 거래 시스템을 통해서 이른바 초기 저가 매도자들의 시각이 쉽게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파이를 축적하고자 하는 수많은 소상공인들과 무역 에이전트들이 초기 파이 앱에서 상품을 공급하게 될 것이고 너무 높은 가격의 파이를 원하지도 않겠지만 값어치 없는 저가의 파이를 축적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폐쇄 mainnet 초기에 파이 앱을 통해서 상품을 판매하는 공급자들은 파이 가격의 미래가치 상승보다는 삼천오백만 혹은 오천만이라는 이미 확보된 거대한 시장을 보고 진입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상품 공급을 통해서 축적되는 파이의 미래가치의 상승은 그저 확정되지 않은 미래의 수익이 될 뿐입니다. 바로 파이 가치가 파이 커뮤니티에 의해서 고가로 책정될 경우에 물품 공급자는 자신들의 가용 상품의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 범위의 재고만을 파이 커뮤니티에서 제공하게 되고 혹은 오십 퍼센트의 현금과 오십 퍼센트의 파이 지급 등 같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상품을 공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파이 앱에서는 파이만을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본인들이 판매할 수 있는 수량을 극도로 조절하면서 자신들의 캐시 플로우 문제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 수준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식당의 경우에는 짜장면을 하루 백 개를 파는 영업점이라면 하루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만 파이로 결제받으면 크게 지장받지 않는 수준으로 파이 플랫폼 참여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순환 과정을 통해서 초기 파이 플랫폼 내에서 물품을 공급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급자들은 적어도 삼 개월 혹은 오 개월 수준의 폐쇄 mainnet, 즉 파이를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기간이 처음에는 제한될 수 있음을 인식하거나 앱 운영자들에 의해서 고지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고려한다면 팔 사람은 많고 살 사람은 적은 게 아니라 폐쇄 mainnet 거래 기간 동안 적정한 선에 파이 가치를 만들어줄 파이 생태계 확보를 위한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래가 생각보다 더 활발하고 규모가 커지게 되면 이미 확보된 공급업체들이 직접 파이 네트워크 안에서 물품을 공급하게 되면서 비투비와 비투씨가 함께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태계는 더 빠른 확대가 진행될 것입니다. 파이가 파이어 탈중앙화 앱을 통해서 상품 거래, 게임, 그리고 가까운 미래의 DeFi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서 월간 약 십억 달러, 한화 가치 일조 원 수준의 파이 경제가 탄생하게 된다면 그때는 아마도 세상의 거의 모든 브랜드들을 파이 앱을 통해서 만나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생태계 합의 가치가 매우 중요하고 가치가 높고 낮음에 상관없이 도출된 합의 가치는 빠른 시간 안에 일억 명의 pioneer들을 구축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고 차후 점점 높은 합의 가격과 수많은 pioneer들의 파이 소비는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보다 더 빠르게 파이 경제를 대규모로 성장시키게 될 것입니다. 특정 지역의 국가 정책이 모든 지역을 대변할 수는 없는 것이고 각자의 물품 공급업자들이 파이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통해서 결국 파이 합의 가격은 글로벌 합의 가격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치 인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파이 합의 가치에 대한 물품 공급업자들의 수용도 빠르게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밝힌 견해는 파이 합의 가격 도출은 커뮤니티들에 의해서 진행이 되지만 글로벌 합의 가격은 결국 물품 공급자와 브랜드의 파이 가치 인식에 의해서 하나의 가치로 수렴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상적으로 거래소에서 상장하고 진행되는 트레이딩 가치로는 파이를 절대 제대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파이 가치는 높을 수밖에 없다는 파이 커뮤니티의 기본 인식이 가장 중요하고 끊임없이 커뮤니티의 단합과 아울러서 소비를 통해서 파이 시장은 시장 참여 공급업자들과 함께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글로벌 경제가 맞이하고 있는 엄청난 문제점들을 혁신적으로 돌파해 줄 수 있는 인플레이션이 가장 적은 암호화폐를 찾는 일은 계속될 것이고 아마도 저는 그 첫 번째 단서가 파이 네트워크가 될 수도 있다는 희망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파이를 추앙하는 수준은 아닐지라도 커뮤니티의 일원으로서 모두 함께 동참하셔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